사진전을 보러 온 한 남성. 이 남성의 이름은 세가와 마코토. 그리고 어느 한 사진 앞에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마코토. 그가 이렇게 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영화 다만 널 사랑하고 있어입니다. 오늘은 메이케이 대학의 입학식.
6年前、僕は大学の入学式に出席しなかった。
아웃사이더 마코토는 입학식에 참석하지 않고 배회를 하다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에서 길을 건너려는 여주인공 사토나카 시즈루를 만나게 되죠.
あのさ、もうちょっと行った先に押しボタン式の信号があるんだけど。
先輩ですか？
え？
私、今日からあの大学に通うんです。
알고 보니 그녀는 그와 같은 대학에 입학할 예정이었죠.
と にかく あっちから渡った方がいいから。それじゃ。
마코토는 시즈루에게 다른 횡단보도로 건너길 추천하고는 돌아서는데 그녀는 끝까지 그 횡단보도를 건너려 합니다.
ちょっと確かめてみようと思って。それでも止まってくれる親切な人っているかいないか。
어딘가 모르게 바보 같지만 아이처럼 맑고 순수한 시즈루의 모습에 마코토는 자신도 모르게 사진을 찍게 되고 이 사진은 시즈루가 마코토를 더욱 사랑하게 되는 계기가 되죠. 아웃사이더 마코토는 여전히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혼자 앉아 수업을 듣다가 수업을 열심히 돌고 있는 시즈루를 다시 보게 됩니다. 마코토는 어렸을 적부터 피부병으로 발라오던 약냄새가 자신에게 난다는 생각에 약을 바르면서 느끼고 아니 사람들을 피하게 되었죠. 그런 마코토에게 시즈루가 다가오고
ここ空いてますか？私はフランス語学科の里中千鶴です。
瀬川誠です。
마코토는 당황하지만
慢性鼻炎なの。
만성비염으로 냄새를 잘 못 맡는다는 시즈루의 말에 마코토는 안심하게 되죠.
私、他の人の 100分の1くらいしか匂いわ かんないんだ。
へえ。
私たちが友達にならない？
그리고는 서로 친구가 되자며 시즈루는 돌직구를 날립니다.
ダメ？やっぱり男と女じゃ友達って無理かな。お前に女なんか感じるかって今そう思ったでしょ。
자신의 행동을 오해한 시즈루에게 마코토는 화제를 돌리기 위해 둘이 처음 만난 횡단보도 이야기를 하고
あのさ、あれから渡れた？横断歩道。
渡れない。
渡れるよ。割と簡単に。
え？
僕は渡り 方知ってるから。
횡단보도를 건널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줍니다.
どうやんの？すごい、渡り放題だ。
그건 차가 없는 새벽 시간에 횡단보도를 건너는 거였죠.
천재인데?
그렇게 둘은 점점 가까워지고 사진 촬영이 취미였던 마코토는 학교 앞 숲속을 시즈루와 함께 둘러보게 되는데 이 장소는 후에 둘의 추억이자 마지막 장소가 되는 곳이었죠.
ちょっと。
개인적으로 이 숲에서 마코토와 시즈루가 함께하는 장면들은 하나하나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かわいい。
あ、
ああ。
鳥がこんなもの食べるかな。
食べるよ。世界一美味しいんだから。
얘들 지금 도망간 새 부르겠다고
もうちょっと右、こっち。
右？
나무에 과자 걸어놓는 중입니다.
え？何？
誠はキスしたことある？
갑자기? あるよ。
거짓말.
どんな感じだった？
まあ、とろけたかな。
거짓말.
둘은 그 후 함께 비밀의 공간과도 같은 이 숲에서 사진을 찍으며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もう一回。駅前 のマンションなんかよ り全 然家賃が安いんだ。
어느새 집까지 초대하게 되는 친구 사이가 되죠.
座ってて。
うん。
なんか飲む？
うん。
집을 둘러보던 시즈루 눈앞에 마코토의 약이 들어오는데
これ何？
勝手に触らないように。
あ、ごめん。
마코토는 당황하며 약을 숨기죠.
男の子だもん。そういうのも使うよね。
뭘?
何と勘違いしてる？
あ、いいのいいの。
해맑게 오해하지 마. 갑자기 분위기 공포영화.
で、現像液つけて、
つけて。
ゆっくりね。
ゆっくりね。
うん。印画紙外して。
はい。
ゆっくりね。
ゆっくりね。
う ん。
둘은 늦은 시간까지 함께 사진 현상을 하게 되죠.
ごめん、遅くなっちゃった。最後の写真引き上げたら駅まで送るから。
うん。
うん。
시즈루는 마코토가 찍은 자신의 사진을 보고 행복해하죠.
ラボに出すより全 然早いし。
그리고 집에 바래다 주는 길에 시즈루는 또 돌직구를 던집니다.
本当に来るよ。絶対来るよ。そのうちさ、誠が撮りたくて撮りたくてしょうがないような女になるから。もう家中私の写真だらけになるような女になるから。
자신의 마음을 장난스럽게 전달하는데
今はまだダメ。もうちょっと待って。 せめてこ のメガネが外せ るようになるまで。
눈치 없는 마코토 자식은 시즈루의 마음을 모르죠. 그러던 어느 날
何の荷物？
ちょっとね。
ちょっとって？
うん、家出したの。
家で？
마코토는 가출한 시즈루를 보게 되고 위험한 멘트를 날리고
プチじゃないよ。ビッグ な家で。
だったらうちに来ればいいのに。自分がな んでそんなことを言っているのか。
시즈루는 당황하며 말도 안 된다며 마코토의 집에 갔습니다.
全然来なくなったからね。
だってみゆきに悪いじゃん。
ベッド使っていいよ。僕 は
갑자기 분위기 19세.
初めてなの。
뭐가 처음인데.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뭘 잘 부탁해야.
あ、ちょっと。
いいの。私お金ないし、体で払う覚悟はできてるから。
いや。
いいよ。あのヌルヌルのやつ使っても。
그거 그런 약 아니야.
ちょっと待ってよ。そういう つもりで止めたんじゃないから。
우리의 마고자, 아니 마코토는 단박에 거절하죠.
そういう気は全くないから。おやすみ。
バカバカバカバカバカバカ
그렇게 둘의 기묘한 동거 생활이 시작되죠.
バカ。
料理作れるんだ。
家でずっとやってたから、弟の世話も私がしてたし。もう死んじゃったけど。
弟さんって何の病気で？
恋すると死ぬ病気。
え？
마코토는 이때까지 시즈루의 이 말을 이해하지 못했죠.
嘘、遺伝性のもの。
그러던 어느 날 시즈루는 자신의 몸에 찾아오는 변화를 알게 되죠.
あ。
자신의 변화를 알게 된 시즈루는 이제 자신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음을 알게 되고 마코토에게 선물을 달라고 하죠.
何？じ ゃあさ、私にもプレゼントちょうだい。
いいよ。何がいい？
キスして。
他に欲しいものは？
誠とキスできたら私嬉しくて死んじゃうかも。みゆきとはした？
したよ。
거짓말, 거짓말.
5回はした。
なら私ともして。写真。テーマは恋人にしようと思って。キスする恋人が好きみたい。
마코토는 일전에 시즈루의 사진
そ う。
人の写真ばっかり撮ってるんだ。
실력을 알아보고 사진 콩쿠르에 도전해보는 걸 권했던 적이 있었고, 시즈루는 출품작을 마코토와 키스하는 자신의 자화상을 낸다고 했죠.
誕生日いつ？
明日にする。
明日？
もうちょっと、 もうちょっと。
둘은 그렇게 갑자기 생일이 된 다음날 서로의 첫 키스를 준비하고
あ、ちょっと待って。
え？あ、外すの？
うん、もうほとんど見えるから。何？
いや、最初に会った時より背が高くなってない？
今頃気づいたの？
本当に成長してたんだ。
うん、胸とかもすごいよ。見る？
あ、いや、いい よ。
역시 우리의 마고자, 아니 마코토. 둘은 그렇게 아름다운 첫 키스를 남기게 되죠.
개인적으로 정말 이 영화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ねえ誠。
키스 후 시즈루는 마코토에게 질문을 하는데
ん？
今のキスに少しは愛はあったかな？
え？
<laughs> いいの。じゃあね。
じゃあ。
마코토는 몰랐었죠. 지금 이 말이 시즈루의 마지막 인사였다는 걸. 시즈루의 첫 작품을 위한 축하 파티를 위해 집으로 돌아온 마코토는 시즈루가 사라진 걸 알게 되고 시즈루를 찾아 헤매지만 찾지 못했죠.
夜分遅くにすいません。瀬川と申しますが、しずるさん戻られてますか？すいません。僕はあれが最初のキスで、これから全てが始まると思っていた。
그리고는 자신이 시즈루를 사랑하게 됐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되죠.
僕はそれから大学を卒業してカメラマンになった。
시즈루가 떠난 후 2년이란 시간이 지나고 마코토는 시즈루에게 온 한 통의 편지를 받게 됩니다. 그렇게 마코토는 시즈루의 편지 한 통으로 시즈루의 사진전을 보기 위해 또 시즈루를 보기 위해 뉴욕까지 날아왔던 거죠. 하지만 마코토를 기다리고 있던 건 또 다른 대학 친구 미유키였죠.
瀬川君。
みゆき。
寒かったでしょ。ごめんね、迎えに行くのが遅くなっちゃって。
いいよそんなの。それよりしずるは。
瀬川君ごめん。急な撮影が入っ てどう しても抜けられ
미유키는 시즈루가 일로 바빠서 이번엔 만날 수 없다고 이야기하죠.
だから今回はしずるとは会えないの。
そっか、そうなんだ。今度いつでも会えるしね。居場所がわからないまま待ち続けたことを考えれば
마코토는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하는데 미유키의 표정은 좋지 않았죠.
焦らなくてもいいかな。
다음날 미유키의 집으로 한 통의 전화가 오고
四十九日の法要もつつがなく終わって、千鶴のお骨も無事に郷里の墓地に納骨されました。富山さんには本当に最後までお世話になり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시즈루의 아버지로부터 시즈루의 49제가 끝났다는 전화였고 마코토는 우연히 그 자동 응답을 듣게 됩니다.
どうしたの、電気もつけないで。
しずるのお父さんから留守番電話が入ってた。しずるがもう死んでるって。
시즈루는 이미 죽은 후였던 거죠.
嘘だよな。
先月に。
嘘だ。千鶴がどうして死ぬんだよ。
千鶴は病気だった。お母さんからの遺伝だって。
그런 마코토에게 미유키는 시즈루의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해줍니다.
千鶴が成長するとその病気も一緒に成長しちゃうから。千鶴は成長しないように生きてたの。千鶴は瀬川君に出会って恋をして、瀬川君にも同じように愛してもらいたいから。
恋 すると死ぬ病気。
시즈루의 말은 사실이었고
じゃあ僕のせいで千鶴は。
違う。千鶴が自分で選んだの。たとえ病気が進行したって恋をして大人になって人生を全うするんだって。
마코토를 사랑하게 되면 자신이 죽는다는 걸 알면서도 시즈루는 마코토를 사랑하는 마음을 위해 어른이 되길 선택한 거였죠.
病気のことも瀬川君には知らせる な。
시즈루의 죽음을 안 후 마코토는 시즈루의 마지막 사진전을 보러 가는데 그곳에는 어른이 된 시즈루의 사진이 있었고 시즈루의 편지 내용이 들려오는 것 같았죠.
今はただ誠に会いたい。誠に会ってできれば褒めてほしいの。よく頑張ったね、偉いねって。あの時みたいな優しい声で。
あのさ、もうちょっと行った先に押しボタン式の信号があるから、そっちから渡った方がいいと思うよ。
ここは渡れないから向こうから渡った方がいいよって。私はあの瞬間に誠に恋をしたんだから。誠のことが世界で一番好きになったんだから。ねえ誠、あのキスの時、少しは愛はあったかな？
あったよ。少しどころじゃなかった。
君は
ありがとう。
僕の世界のすべてだった。
私に生まれてきてよかった。他の誰でもない私に生まれてきてよかった。
영화 다만 널 사랑하고 있어는 2006년 신조 타케히코 감독이 만든 영화로 두 주인공 타마키 히로시와 미야자키아오이의 엇갈린 사랑의 아픔을 보여주는 영화로 지극히 평범한 주인공들의 너무나 공감 가는 모습들로 개인적으로 일본 멜로 영화를 좋아하게 만든 영화이기도 합니다. 천천히 흘러가는 영화의 흐름과 그 속에 보여지는 아름다운 영상미, 그리고 억지스럽지 않은 감정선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지게 만들고 보는 이로 하여금 감정이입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일본 멜로 영화 특유의 잔잔함을 가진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유튜브에 영화의 결말이 많이 있기에 결말까지 영상에 이야기했지만 중간중간 일어나는 여러가지 에피소드는 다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전체 영화를 보시길 강력히 추천합니다.